내 영상 보러 왔구나.
선택 라운드가 준비가 아. 되어 있습니다.
선택 라운드.
자, 선택 라운드 화면 오픈! 야하이! 이경 정한해, 이병 김기범.
와우.
야, 한해 왜, 왜 저렇게 된 거야?
한해 형 눈썹 누가 지운 거 아니에요?
한해, 야, 한해 눈썹은.
한해는 거의 진짜 중대장님 같은 느낌.
주임원사님 같기도 하고.
원사님 느낌도
나이는, 나이는 그렇지.
근데 이제 한해 곡이면은 랩이니까 또 많이 알 거 아니에요.
뭐 알죠?
저는 저는 유리예요.
왜요?
한해 형이랑 오래 연습을 해가지고 한해 형의 발음을 헷갈리는 발음도 더 정확히 잘
그렇지. 그리고 아니 그리고 한해가 안 흘려. 한해는 발음을 안 흘리는 랩이야. 되게 되게 또이또이 하는.
맞아. 아니 근데 기범이도 발음 진짜 좋은데.
근데 한해랑 기범이랑 우리 늘 놀토 일 년 동안 함께하면서 한해가 상처가 많잖아요.
맨날 밀렸잖아요.
여기서라도 우리 한해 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맞아.
그리고 참 중요한 소식이 한해 오빠는 놀토를 챙겨봐요.
어? 진짜?
계속 본대.
아 그러면은 우리 기범이 거 하자.
자, 그럼 보면은 챙겨보면 기범이 이래야지.
이게 챙겨보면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경 정한해 군의 노래는 글자 수가 좀 있어요. 아. 그리고 김기범 군은 짧습니다. 여기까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아까 글자 수가 너무 많아서 좀 힘들어가지고.
아, 너무 힘든데.
아까 저기 첫 번째 문제보다 많다 적다 요거만 좀 알려줍시다.
한해는 거의 그, 근처까지 갔고요. 어, 기범은 많이 적어요.
왜 그러냐? 한해 오빠 왜
기범은
왜 랩이기 때문에 약간 보컬 쪽이잖아요. 기범은 약간 노래 쪽이니까.
두 줄 안에 끝나는 거네 노래가.
갈비 먹을 수 있게 기범 씨 거.
그러니까요.
금방 짧게 끝낼까? 왜냐면 재미는 성과 도시 그리고 도시 안의 성으로 충분히 재미가.
네.
한해 형.
한해 미안해 내가 얘기를 해봤는데.
어, 대두도 재밌었어요. 네, 갑자기 대두.
아, 한해 표정이 근데 좀 안쓰럽긴 한데.
그리고 저 눈이 너무 아련해서.
그러니까 하고
너무 서운하지 말고.
저거 보니까 못, 못 고르겠다. 그거 보니까.
아니 그러면 그러면 한해 씨 걸로 합시다.
아, 보니까.
그러면 그러면 한해 씨 걸로 합시다.
아 근데
냉정하게 냉정해줘야죠 또.
그냥 우리가 한해야 사랑해 한번 외쳐주고 기범이 거.
오케이. 오케이.
같이.
이렇게 하자.
아, 한해가 지금 보고 있을 테니까.
시작. 한해야
미안하다.
기범! 기범! 자, 아주 타고난 선택. 우리
진짜 얄짤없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한해야.
십구 년 삼월 입대 전에 발표한
어? 봐봐.
그거잖아.
최신곡 I Wanna Be입니다.
I wanna be.
몰래 냈나?
조용하네.
몰래 몰래 내고 갔나 봐.
아, 왜 얘기를 안 했대?
왜 우리한테 얘기를 안 했대?
문세윤부터 발표합니다. 문세윤.
술밖에만 내가 가장 작거리를 까.
작거리.
저작거리 이런 거 아닐까요?
어, 저작거리. 넉살 오픈.
어?
늘 봐.
늘봐.
늘 봐요.
그래, 나, 그래, 나도 늘 봐.
아, 넌 이 그림자 다음으로 내가 가장 가깝기를 걸.
눈이든 늘이든.
캐치보이.
걸 이러면서 끝나던데.
걸? 캅스?
아, 걸.
아니 이 그림자 다음으로 내가 가장 가깝기를 거의 제가 백 퍼센트 들은 것 같아요.
아, 늘 바래 나는 네 그림자 다음으로 내가 너에게 가장 가깝기를 뭐 이런.
네, 너의 그림자. 네. 어? 맞아요, 그거 그 내용이야.
말이 되네.
그러면 영어 있어요?
영어 있어, 없어요?
영어 있어요.
영어 있습니다.
있습니다.
마지막 걸이야.
걸 맞다.
걸값의 걸.
가장
걸세이의 걸.
걸 제가 들었어요.
무슨 소리야? 무슨 말이에요?
막걸리의 걸.
막걸리의 걸이 무슨 말이야? 이봉걸, 전창걸, 이봉걸 다 나와요.
한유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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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 그것도 영어 처리됩니다.
리버.
글자 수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샷은요?
원샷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쓴 게 지금 정답인가 본데.
어, 좀 어?
가끔 내가 저 자리 가고 싶다니까. 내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한 번씩 바꿔서.
자, 원샷 보여 주세요. 아이 깜짝이야. 어이.
야, 한해야. 오. 정말 진짜 마지막에 그 다 들었어요, 제가.
대박이다.
맞는 것 같아요.
야, 넉살이 해내네.
야, 이거
처음 받은 거 아니야?
처음, 처음 받았지.
처음이에요.
처음이네.
가발 쓴 날 가발이 기분이 좋네, 이거.
다음 주 가발 쓰고 나와요.
계속요?
아니, 그냥 밀고 나와, 그렇게.
자, 몇 글자인가요? 보여 주세요. 짧은 스물한 글, 두 줄.
어? 이걸 들어?
늘 바래 난 이 그림자 다음으로 하면 열두 글자야.
음. 어? 그럼 딱 맞는 거죠?
내가 가장 가깝.
내가 가장 가깝기를 걸 하면 아홉 글자네.
어, 그건 맞네. 내가 가장 가깝기를 걸.
잠깐만, 지금 저희가 이제 한번 알잖아요, 느낌이. 왠지 정답 같은데, 이게?
자, 그러면 뭐 앞뒤 뭐 곡 정보 필요 없죠?
아이고, 그래도 해주셔야죠. 왜 또 삐졌어요?
아니, 아니, 안 삐졌어요.
형님, 어, 많이 당황하셨는데요,
삐졌네.
형 지금 다리 꼰 것 같은데?
곡 정보입니다. 잠시, 잠시,
뭐야?
잠시 떨어져 있어도 언제나 곁에 꼭 붙어 있고 싶다는 키의 마음을
그래, 그래, 그림자.
맞네.
어, 앞부분 가사입니다.
볼 때마다 맘이 넘치고 커져 과장이 아닌 진심인걸.
걸, 진심걸.
걸, 라임 있네. 라임 있어, 라임.
자, 뒷부분입니다.
아, 앞에
늘 너의 곁에 I wanna be.
근데 만약에 가장 가까이 가고 싶으면 이 그림자 다음으로 보다 네 그림자 다음으로.
그러니까 네 그림자다.
네 그림자.
네.
그렇지, 그렇지.
이 그림자가 아니라 네 그림자.
그림자
네 그림자.
네 그림자.
그림자.
아니면 저희 사실 이 다시 듣기 찬스가 있잖아요.
내가-
찬스가 있다는 것에 너무나 놀랐습니다 지금.
다시 듣기.
형님이 표정이 좀 너무 안 좋아.
아, 쓰지 않았어요?
아니 무슨 소리예요?
에이, 에이.
오.
어, 어.
그러면 청진기 제가 쓸게요.
잠깐만.
웃기게.
이거 그거 웃기긴 하겠다 진짜.
그다음에 오늘 새로 오신 한번 느껴보실래요, 청진기?
청력 좋은 완전 청력. 청력.
싹싹 들어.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가득 항아리 갈비. 아, 항아리가 아니지.
당황하셨네.
아이고.
어, 분량 분량.
다시 듣기 거. Music drop the drop the drop the drop the 으쌰.
너의 곁에 I wanna be. 고맙지 않을 만큼 더 당연하길.
아유.
이제 걷기 전 날 찾을 수 있게 항상 너의 곁에 I
shinee is back.
늘 바래 난 네 그림자 다음으로 내가 가장 가깝기를 가.
뭐라고요? 뭐라고요?
네 그림자 다음으로 으로 가장 가깝기를.
으로
내가 가장 가깝게.
어, 내가 가장 가깝기를.
다 들렸어요?
야, 근데 피오가 네 그림자를 얘기했는데 네 그림자.
네 어, 어. 아니야?
니, 니.
아니, 붐 씨 왜 이렇게 삐져 있어요?
아니야.
많이 안 좋으신데요.
아니, 엠씨는 표정 관리를 잘 해야 돼요.
아, 저는 엠씨가 아니에요.
뭐예요?
문제자예요, 문제자.
문제자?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문제자가 뭐? 문제 제출자. 문제 제출자.
문제자.
문제하는 거 좋아해요?
아, 그 좋아하죠.
문.
늘 바래 난.
문경 가봤어요?
오.
제
제기차기.
노잼.
아니,
아, 다음 노잼.
문에 문경 가봤을 때 세현 오빠가.
안 가봤어. 안 가봤어.
내가
근데 아니 마지막에 걸을 어떻게 들은 거야?
몇 번 안 해봤잖아요. 제가 사실은 이게 몇 회차가 안 되는데 거짓말처럼 이게 다 들리더라고요. 그림자.
야, 는다 늘어 이제.
오십육
먹겠다 먹겠어. 가발이 이렇게 모아주나 봐 소리를.
야, 넉살아, 너 머리가 그게 찰떡인가 보다.
아니 근데 또 그리고 저 키군이 발음이 되게 좋네요 보니까.
아, 근데 이렇게 빨리 맞춰도 되나?
그러니까 저도 좀 그래서.
후딱 맞추고 한해 것도 한번 해볼까 그럼?
어, 그 정도로.
사십 글자.
자, 그렇다면은 이제 뭐 한 분을 선정해서 아, 바로 출발을 해 주시면 됩니다.
어떤 분이?
넉살, 넉살.
아, 넉살. Let's go.
내가 이거 해도 되나 모르겠네.
자, 뭐 아까 중간에는 뭐 산업 스파이 얘기까지 들었지만 그래도
햇님님 표정 너무 안 좋네요.
햇님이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의 음식이.
아, 우리 넉살이가 늘고 있어요. 참 이게 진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 좋다.
한 주 한 주.
자신 있어요, 여러분? 자신 있어요, 여러분?
네.
에이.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우리 문세윤 씨 자신 있어요?
그런 말보다는 그냥 잘 보여서 하나 좀 주십시오라는 마인드가 좋을 텐데. 뭐 쓸데없는 말 많이 하나.
아니, 여쭤보는 거예요.
향락갈비 준비하고 있어, 사행시.
아, 향락갈비, 향락갈비 가야죠.
뭘 써?
자, 어, 우리 넉살 씨.
네.
준비가 됐죠?
네.
뭘 쓰는 거예요?
근데 그냥 이렇게 진짜 맞춰도 되나?
어, 도움을 청해요, 우리한테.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맞아, 이거 너무 지금.
아니, 뭐 어떻게 할 걸 저희가 이제 오늘이 토요일이잖아요.
어떻게 좀 풀어드려요? 어떻게?
네.
그죠, 방송 토요일이고 주말 예능이고.
네.
그 전쟁 같은 예능 속에서 개인기나 위트 센스 유머 같은 거 보여주면 좋죠. 즐겁게.
되게 옛날식.
어.
옛날식.
아니, 그래도 고맙죠, 그러면.
어.
예. 불러 주세요!
늘 바래 나 네 그림자 다음으로 내가 가장 가깝기를 걸.
역시 산업파였어, 산업.
무슨 염수창법이 뭐야 이거?
미란 언니 한 번.
아니 나도 다 기억 안 나. 거기밖에 기억 안 나.
아, 미란 씨.
바래 난 네 그림자 다음으로 내가 가장 가깝기를 go.
오!
이거예요. 정답 보여 주세요.
아니 어떡하지?
아, 빨리.
결과는 자, 아깝게 한 글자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정답! 한 글자도 안 틀리고 다 맞춥니다. 한 글자도 안 틀리고 일 라운드 만에 역사를 이룹니다. 그렇지. 아, 이렇게 해서 역시 군에 있어도 키는 셰프였다.
야, 야, 키가 바뀌었어.
키가 다 먹게 해주는 우리를.
아이고야.
아이고,
아,
아, 지난주에.
그렇죠, 그렇죠. 아하이! 기범! 그때 당시 제가 기억하는 거는 문세윤 씨가 아, 한해 거 듣자.
어, 맞아.
어, 한해 거 듣자, 듣자.
아, 그렇게 얘기하고 나서 한해 노래 들은 사람 있나요?
손 들어주세요.
아니.
놀토 초창기에 발표한
어? 그거다, 그거.
우리 다 영상, 영상 찍어준 거.
아, 뭐야.
클립클럽.
어, 그거.
플립플랍.
클립 클럽입니다.
오! 어, 맞다. 아, 영상만 찍어주고 안 들어.
스물하고도 또 아홉 대 아홉짜리 연봉 pay my tax. 돈 자랑이냐고 묻는다면 미안은 아직 나를 잘 모르는 것 같아. 반 시즌 피해 better than 해. 혼자 파리에서 산책해. 때론 당일 제주도로 직행.
혹시 너 신곡 나온 그 얘기? 나 얘기 들었어.
오빠 앨범 또 내요?
앨범 클립 클럽.
계속 내요. 클립 클럽? 옥타곤 같은 클럽 같은 거야?
어허. 진짜 형은 멜로디 들어간 거 좋아하는데. 한국 힙합 좋아해. 뽕 힙합.
돈 벌냐고.
아, 좋은데 진짜?
사태 그럴 거면 피처링 나를.
클립 클럽은 두그닥 두그닥 매미는 맴맴 신동엽은 생생 으짜.
어, 맞아 이거.
스물하고도 또 아홉 대 아홉짜리 연봉 pay my tax.
어,
잘하네. 우리 아내 잘해.
묻는다면 미안은 아직 나를 잘 모르는 것 같아. 반 시즌 피해 better than 해. 혼자 파리에서 산책해. 때론 당일 제주도로 직행. 단지 나의 행복과 영감을 위해.
어, 좋다.
좋아요.
우아하게 걸어갈래. 밤을 짝 다운 단계 내 나이트 안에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만 꽉 채워갈래.
야, 역시 피오 빠르다.
어떡해.
최악이다. 어떡하지?
어?
최악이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안 돼요.
보영 씨, 어, 펜을 일찍 놓네요. 어, 펜을 너무 일찍 놓는 거 아니에요?
제가 새 음절 만들었습니다.
어, 새 음절.
네, 음절.
어, 나래 씨가 좀 분위기 파악하고 있고요, 지금. 자, 신동엽 씨 벌써부터 회식 생각하고 있고요. 햇님 표정 밝아지고요.
어, 난 진짜 모르겠다.
와, 이거 아, 진짜 큰일 났다, 진짜. 야, 어쩐지 랍스타 주더라.
햇님 표정 밝아. 자, 박보영 씨부터 오픈합니다. 오픈!
친구.
어비스 화이팅! 골든벨 정답!
네, 골든벨.
네, 메타견 멜빵 화이팅!
그럼 저도 다음에 하겠습니다. 예.
저도, 저도요.
예,
저요, 저요, 저요.
자, 지금 친구들아 미안해 팀이 너무 많대요. 자, 자, 나래부터 친구들아 미안해.
미안해요.
어떡해.
오픈!
우와, 걸어가네. 그다음에 중간에 한해, 한해 이게 있지 않았어요?
한해가 있었다고?
한해가
우아하게 걸어갈래. 밤을 짝 다운 단계.
저는 딱 들은 거 세 단어 그냥 내놓을게요.
아, 본인도 후배들아 미안해요.
예.
후배들아 미안해. 오픈!
우와.
야, 이거 너 와.
내놔. 채워.
와. 잔 내놔. 술 채워.
다음에는 저를.
어, 안 돼, 안 돼.
어, 아니 지금 여기 많이 남았어. 넉살은 지금 에이스이기 때문에. 지금.
어, 제가요?
예, 예, 예.
제가요?
자, 피오 받쓰판 오픈!
자, 우아하게 걸어가네. 세네베네베네다네. 세네베네베네 꽉 채워가네. 한해 형 미안해.
어. 미안해 팀 문세윤 갑니다.
이별하는
거지처럼 빵 치고 가네.
이별하는
거지처럼 빵 치고 가네.
아, 근데 이거 내가 박병현 씨거 보고 아, 꽉 채워가네 맞는 것 같아요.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만 꽉 채워가네. 꽉 채워가네.
김동현 받쓰판. 자, 김동현 씨 죄송한데 이제 방송 심의상 어깨 끈을 좀 올려주시죠. 아, 예. 예. 아까부터 계속 치마 입었다고 막 이런 이렇게 아까도 막 이렇게 아니 애교도 부리고.
언제 그랬지?
동현 받쓰판 아. 오픈!
저 나은데.
오.
네. 우아하게 걸어가네. 두 번째 못 들었고 나이테 아내라는 말 들었어요.
어, 저 나이트 못 들었는데.
저도 나이테 모시갱인가.
나이테 아내?
나이테. 혜리.
우아하게 걸어가네. 아무짝에 뭐 아무쪼록 이런 말이 있었고.
우아하게 걸어갈래. 아무짝 다음 단계. 내 나이트 안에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만 꽉 채워갈래.
비슷해. 똑같아요.
똑같네.
똑같아, 혜리랑.
야, 이렇게 되면 가운데만 넉살이 채우면
저도 근데 가운데가 없어요.
오픈! 불러볼게요.
우아하게 걸어가네 하고 여덟 뒤에 여덟 글자 같은 플로우로 나나나나 하나 하네 어, 여덟 글자가 나오고.
아, 한해가 그 한해구나.
중간에는 뭐가 있어요. 있는데 마지막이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 꽉 채워가네라고 하면서 끝나거든요.
오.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만 꽉 채워가네.
네, 자 원샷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해라서 한해.
한해라서 한해.
노잼.
전혀 상처가 안 돼.
하늘의 음성처럼.
멘탈 갑 노잼.
원샷 보여 주세요. 와, 야 넉살 어떡해?
아, 넉살, 넉살.
아니 오늘 넉살이
완벽 적응 넉살입니다.
야, 반키.
반키 반키.
들은 게 그럼 맞는 것 같아요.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 꽉 채워가네가 맞는 것 같아요.
글자 수 보여주세요. 서른여섯 글자, 마흔 개는 넘지 않았습니다.
국정보.
남들의 잣대 아닌 내 스타일에 맞는 자연스러운 인생을 살겠다는 한해의 신념을 담은 곡입니다.
따그닥 따그닥 굽소리 들려 That's what I do. 내 인생은 너무나 잘 가고 있다고.
자, 뒷부분 가사입니다.
뒷가사.
누가 더 벌었냐고 누구 덜 벌었다고 나는
여기까지. 짧네요.
맞아요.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 채워가네가 내용은 맞아요.
맞다.
어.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만은 어떨까요?
왜냐면 제가 겉으로만이라고 썼거든요.
로만.
그러니까 효섭 씨도 겉으로만이라고 썼고.
어, 겉으로만. 겉들로만.
겉들로만 꽉 채워가.
어, 맞네.
어, 로만으로 가요?
네.
로만.
로만.
로만이요.
근데 제가 가운데 여섯 글자 쪽에 나이테 안에 이런 걸 정확하게
어, 맞다.
저도 나이테 들었어요.
어, 나이테.
저도 나이테를 들은 것 같아요.
나이 먹을수록 그 나이테 안에
오! 신동엽 박수.
나는 내놔. 내놔를 들었는데 보니까 내 나이테 내 나이테 안에 내 나이테 안에 어.
내놔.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만.
맞다. 김동현!
순식간에 일곱 글자만 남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윗줄에 일곱 글자.
그래서
우아하게 걸어가네 연장 아닐까요, 여기는?
자, 그냥 일단 일곱 글자를 해서 가야지 뭐.
네. 그러면은 오늘 별로 뭐 안 한 것 같은 피오 오빠가.
캐치볼.
자, 피오 가서 일곱 글자를 더 채웁니다.
근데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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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아무 이런 쌍지읒 약간 이런 걸 들었는데.
저는 중간에 단계가 들렸는데.
단계?
네, 근데 별로 아닌 것 같아서.
단계.
네.
단계.
아니 맞은
다단계? 다단계?
다단계 나왔어요.
한해가 다단계. 그래서 도, 누가 돈을 벌어?
어, 그거.
또 와?
다이아몬드?
누군 얼마 벌었냐고 걔는 억을 벌었다고. 나는 내 삶을 살아가고 나 이십 대 마지막은
단계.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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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
아무 짝
어? 잠깐만. 땡땡땡땡 땡땡땡땡땡 단계? 단계가 확실히 들어가요?
어? 네? 아니, 아까 넉살이 얘기를 했잖아요. 넉살이 얘기를 했잖아요.
피디님 눈으로 총 쐈다 지금.
자, 아니요. 넉살이 얘기를 한 거예요.
단계다, 단계.
눈으로 총을 빵빵빵.
그 부분은 넉살 씨가 얘기를 한 거예요.
아, 넉살이 얘기해서.
예, 단계.
뭐 맞춘다라는 건 거의 불가능하니까 그냥 한번 가보지 뭐.
네, 그냥 야 피오 너가 그냥 느낌 가는 대로 채워봐.
높이 올라갈 단계 뭐 이렇게.
사실 나는 다단계.
사실 나는 다단계.
그런 거 아니야 방송국?
불러 주세요.
우아하게 걸어가네. 눈이 올라갈 단계. 내 나이테 안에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만 꽉 채워가네.
오. 자, 결과 보여 주세요. 실패. 에이.
Flip flop.
한해.
우아하게 걸어갈래. 아무짝 다음 단계 내 나이트 안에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만 꽉 채워갈래.
들었어 들었어.
오케이.
아무짝.
아무짝인데?
다음 단계였어요.
아무짝다.
아무짝
나도 거기까지.
나는 다음 단계는 들었는데.
아무짝 다음 단계.
아무짝 아무짝 다음 단계.
아니 근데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아무짝 다음 단계는.
근데 아무짝은 들었는데.
왜 나도 아무짝을 들었지?
아니 근데 만약에 말이 되는 말로 치면 뭐 한 발짝 뭐 이런 것도 있고 하긴 한데
아무짝보다는 한 발짝이 더 낫다.
우아하게 걸어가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
잡았어요. 피오 캐치됐고.
피오 캐치!
캐치됐어요. 피오 캐치됐고.
한 발짝 다음 단계.
한 발짝이라는.
우아하게 걸어가네.
아무짝, 아무짝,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아, 한해 오빠는 되게 힘들게 한다, 우리를.
키는 먹여줬는데 한해는 끝까지 힘들게 하네요.
한해가 어쨌든 보면 되게 좋아, 기뻐하겠다.
아, 아니 근데 진짜 참 그렇네.
우리가 헤매는 거 보면. 자기 노래로.
진짜. 아유, 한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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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한해. 뭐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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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뭔데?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너무 무서워.
자, 여러분 진정하세요.
머리 어지러워가지고 기분 전환했어요.
사람 셀카 보고 그렇게 놀라면 어떡해. 누가 가라갈까요?
우리 그냥 제일 가까이 있는 세윤이가.
자,
우와,
어, 이거 왜 안 들리지?
아무짝.
한 발짝 다음 단계.
내 나이트 안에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만 꽉 채워가네.
이게 갈래로 들렸거든? 약간 어. 근데 그 우아하게 걸어갈래.
아, 그럴 수 있겠다.
왜냐면 신념을 담은 곡이잖아. 나, 나의 신념. 나 앞으로 이렇게 살 거야.
아닌데 가네는 가네인데.
그래?
갈래도 괜찮은데?
갈래는 랩에서 쓸 때 조금 유치해 보일 수 있어요.
혜리 갈래.
<laughs> 나중에 갈래는 어떻게 하려고 한해?
그러면은 뭐, 저, 뭐 저기 뭐 초코파이라도 보내야죠. 뭐.
그래, 그럼 됐지 뭐.
우아하게 걸어가네.
Yeah.
한 발짝 다음 단계. 내 나이, 내 나이 안에 대단하, 대단하지 않은 것들만 꽉 채워가네.
제발.
자, 랍스타 한 판 저거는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어느 정도 먹을 수 있습니다. 결과는 아우! 실패!
야, 속 시원하게 저기 한 발짝 거기에 한 글자 보실래 그냥?
한.
어?
한 발짝 그냥.
그래, 한.
아니야, 아니야. 오답수.
오답.
오답수.
어, 오늘 밀어붙입니다.
오,
오, 신동엽 씨의 이런 모습 처음이에요.
자, 오답수.
오케이.
오답수가 경우의 수가 지금 많아. 자, 봐봐요.
오답수 오픈!
거봐. 거봐. 자, 한 발만 틀렸으면 지금 두 개가 나와야 된다고. 네 개는 갈래야.
갈래네.
오.
일단 한번 들어봅시다.
삼천도 뮤직 으찌야.
갈래면 진짜 형이랑 나랑. 한해 군대에서 좋아하겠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씨.
우아하게 걸어갈래. 아무 짝 다음 단계 내 나이트 안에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만 꽉 채워갈래.
가네잖아.
아, 마지막
어, 난 가네인데.
아, 앞에는 갈래요.
우아하게 걸어갈래.
앞에는 갈래요.
갈래잖아.
앞에 갈래야.
맞지?
저희만 그런 게 아니라
한 발짝 맞아.
어, 박보영 씨도 네로만.
예. 우리 지금 네, 네 존이야, 네 존.
네 존.
가네존.
가네면은 네 글자는 뭐야?
일단은 앞에는 갈래가 맞긴 한 것 같아. 근데 마지막에는 가네가 나도 맞는 것 같아.
가네가 맞고 앞에는.
아, 근데 그러면 네 글자가 안 맞잖아.
갈래.
이게 맞지? 이 말이
어, 일곱 글자는 아무 짝 아니에요. 아무리 들어도. 아무 짝 아니에요. 아무리 들어도.
아무 짝에 뭐 아무쪼록 이런 말이 있었고 아무 짝 아무 이런 쌍지읒 약간 이런 걸 들었는데. 봐봐 아무 아무 짝에 이런 게 있다니까? 왜 아무도 내 말 안 들어줘?
아무 짝 아무 짝 아무 짝 아무 짝 아무 짝 다음 단계.
아무 짝.
아무짝인데? 다음 단계였어요.
아무 짝 다음 단계.
아니 근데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이제 아무 짝은 들었는데.
왜 나도 아무 짝을 들었지?
아니 근데 만약에 말이 되는 말로 치면 뭐 한 발짝 한 발짝 뭐 이런 것도 있고 하긴.
한 발짝을 한 발짝으로?
아예 아예 한 발짝 합시다.
한 발짝으로 가시죠. 근데 저 일곱 글자는 아무 짝 아니에요. 아무리 들어도. 아무 짝 아니에요. 아무리 들어도.
아무
아, 이게
아무
아이고, 아이고.
아무 짝 다음 단계 말고는 안 들려.
한 발짝이 너무 안 들려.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한 발짝으로 들으려고 내가 한 발짝 생각했는데 아무 짝으로 들려가지고.
저희 셋은 그냥 마이크 꺼주세요.
한해야 그만해라 한해야. 어 지금 박보영 씨 집에서 보는 게 재밌어요. 지금 와서 하는 게 집에 집에 집에.
집에요, 집에.
박보영 씨 뭐라는지 알아? 나 집에 갈래래요.
집에서 볼래.
나 집에 갈래. 나도 같이 갈래.
보영 씨는 이제 집에서 이렇게 볼 때 잠시 후 놀토가 시작.
저 안 볼 거예요, 이거.
그러지 마세요.
마요.
제가 나오는 건 안 볼 거예요.
아, 토할 것 같아.
야, 한 발짝도 이게 물 굴리니까 이게 아무 짝처럼 들린다.
한 발짝 다음 단계.
아, 그러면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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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견은 우리 셋은
네.
저희는 말 안 할래요.
안 할게요. 우리 안 할게요.
반발, 반발스는 가만 계세요, 이렇게.
예, 반발스 조용히 할게요.
아니면
반발스 조용 조용.
이렇게 하시죠.
앞에는 갈래가
박보영 씨가 저 놀토를 사랑할 수 있게 보영 씨 마지막으로 한번.
네.
예, 예, 예. 보영 씨가 나가서 정답 다 드리는 거야, 이제. 이제
성공의 기쁨을.
Let's go!
오케이!
아, 저요?
자, 우리 박 대표님. 자, 박 대표님이 직접 나갑니다.
만약에
리더예요.
네.
만약에 마지막 맞게 되면은
단발세 리더.
소모임 있어요, 소모임. 단발스.
단발세 대표님.
단발스 대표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단발세 대표. 동현 씨, 끈 좀 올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심의해.
아, 왜 옷이 저런 거 할 거야? 계속 걸.
그치지, 못 먹는 거지.
보영 씨, 불러 주세요.
우아하게 걸어갈래 한 발짝 다음 단계 내 나이 대 안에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만 꽉 채워갈래.
오. 과연 결과 보여주세요.
설마.
제발.
맞을 수도 있지.
자, 화면으로 만나면 마지막이기 때문에 실패인가요?
어? 한 발짝 맞나 보다.
우아하게 걸어갈래. 할래?
오!
네.
안에 대단하지 않은 것들로만 꽉 채워갈래.
정답!